삼가 생각건대 신들이 성조의 죄를 짓고 공손히 천토를 기다린 날도 여러 날이 되었는데 황상께서 특별히 더 관대하게 우리 폐하의 위엄을 늦춘 것은 참으로 하해와 같은 도량으로 너그럽게 포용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신들이 버젓이 묘당에 있는 것은 염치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시국을 보건대 또한 어찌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신들이 요즘 상소들을 보았는데 거기에서 탄핵하고 논열한 것들은 신들이 스스로 폄하한 것과 크게 다르니 어찌된 일입니까? 그들은 국가가 이미 망하고 종사가 존재하지 않으며 인민들은 노예로 되고 강토는 영지로 되었다고 인정하는데 이렇듯 이치에 어긋나는 말이 한두 가지가 아니니 저 무리들이 과연 새 조약의 주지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신들은 이것이 모두 어리석은 사람들이 흐리멍덩하게 하는 말이니 상대할 것이 못 된다고 생각하지만 국가가 이미 망하고 종사가 존재하지 않는다고까지 말하고 있으니 철저하게 힘껏 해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새 조약의 주지로 말하면 독립이라는 칭호가 바뀌지 않았고 제국이라는 명칭도 그대로이며 종사는 안전하고 황실은 존엄한데 다만 외교에 대한 한 가지 문제만 잠깐 이웃나라에 맡겼으니 우리나라가 부강해지면 도로 찾을 날이 있을 것입니다. 더구나 이것은 오늘 처음으로 이루어진 조약이 아닙니다. 그 원인은 지난해에 이루어진 의정서와 협정서에 있고 이번 것은 다만 성취된 결과일 뿐입니다. 가령 국내의 진실로 저 무리들처럼 충성스럽고 정의로운 마음을 가진 자들이 있다면 마땅히 그때에 쟁집했어야 했고 쟁집해도 안 되면 들고 일어났어야 했으며 들고 일어나도 안 되면 죽어버렸어야 했을 것인데 일찍이 이런 의거를 한 자는 한 사람도 보지 못하였습니다. 어찌하여 중대한 문제가 이미 결판난 오늘날에 와서 어떻게 갑자기 후회하면서 스스로 새 조약을 파기하고 옛날의 권리를 만회하겠다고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일이 성립될 수 없다는 것은 오히려 말할 것도 없고 나중에는 국교 문제에서 감정을 야기시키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니 어찌 염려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조약 체결의 전말에 대하여 말한다면 일본 대사 이토 히로부미가 서울에 올 때에 아이들과 어리석은 사람들까지도 모두 중대한 문제가 반드시 있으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과연 11월 15일 두 번째로 폐하를 만나본 뒤에 심상치 않은 문제를 제출하니 폐하께서는 즉시 윤허하지 않으시고 의정부에 맡기셨습니다. 이튿날 16일 참정 대신 한규설, 탁지부 대신 민영기, 법부 대신 이하영 및 신 이지용, 권중현, 이완용, 이근택은 대사가 급박하게 청한 것으로 인하여 이 우관에 가서 모였고 경리원 경 심상훈도 그 자리에 있었으며 박제수는 주둔한 공사 하야시 곤노스케의 급박한 요청에 의하여 혼자서 이 주관에 갔습니다. 그런데 모두 어제 제출한 문제를 가지고 문답을 반복하였으나 신들은 끝내 허락할 수 없다는 뜻을 보였습니다. 밤이 되어 파하고 돌아와 폐하의 부름을 받고 나아가 뵙고 응답하였는데 문답한 내용을 자세히 아뢰었고 이어 아뢰기를 내일 또 일본 대사관에 가서 모여야 하는데 만약 그들의 요구가 오늘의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이라면 신들도 응당 오늘 대답한 것과 같이 물리쳐버리겠습니다. 라고 하고는 물러나왔습니다. 이튿날 17일 오전에 신 등 8인이 함께 일본 대사관에 모였는데 과연 이 안건을 가지고 쟁론한 것이 복잡하였습니다. 권중현은 이 문제는 비록 대사가 폐하께 아뢰었고 공사가 외부에다 통지하였지만 우리들은 아직 외부에서 의정부에 제의한 것을 접수하지 못하였으니 지금 당장 의결할 수 없으며 또 중추원의 새 규정이 이미 반포된 만큼 반드시 여론을 널리 수렴해야만 비로소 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일본 공사는 언성을 높여 말하기를 귀국은 전제정치인데 어찌하여 입헌정치의 규례를 모방하여 대신의 의견을 수렴합니까? 나는 대황제의 왕권이 무한하여 응당 한마디 말로써 직접 결정하는 것이지 허다한 모면하려는 법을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미 국내부 대신에게 전통을 하여 곧바로 폐하를 만나볼 것을 청하였으니 여러 대신들은 함께 대궐로 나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신들이 여러모로 극력 반대하였으나 끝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먼저 의정부 내에 직소에 와서 기다렸으며 일본 공사는 관원을 데리고 뒤따라와서 휴게소에서 기다렸습니다. 조금 있다가 신들이 입대하여 폐하께 각기 경위를 진달하였던 것입니다. 이때의 폐하께서는 몹시 괴로워하시며 이후의 조처에 대해 여러 번 신중히 하문하셨으나 신들은 다만 절대로 허락할 수 없다는 말로써 대답하였을 뿐입니다. 그러자 폐하께서 하교하시기를 그렇지만 감정을 가지게 할 수는 없으니 우선 늦추는 것이 좋겠다 하셨습니다. 이에 이완용이 아뢰기를 이 일은 나라의 체통과 관련되는데 폐하의 조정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누가 감히 허락하는 것이 좋다고 말하겠습니까? 다만 군신의 관계는 부자의 관계와 같으니 품고 있는 생각이 있으면 숨김없이 다 진달하여야 할 것입니다.
지금 대사가 찾아온 것은 전적으로 이 때문이며 공사가 와서 기다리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 안건에 반락하는 것이 눈앞에 닥쳤는데도 군신간에 서로 묻고 대답하는데 다만 안 된다는 한마디 말로 다 밀어치우니 사체를 가지고 논한다면 합당하지 않음이 없겠지만 이 또한 형식상 처리하지 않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8사람이 아래에서 막아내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일본 대사가 폐하를 나아가 뵐 것을 굳이 청하는데 만약 폐하의 마음이 오직 한 가지로 흔들리지 않는다면 국사를 위하여 진실로 천만 다행일 것이지만 만일 너그러운 도량으로 할 수 없이 허락하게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하여 미리 방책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이때 폐하께서 하교하신 것은 없었으며 여러 대신도 입을 다물고 말이 없었습니다. 이완용이 또 아뢰기를 신이 미리 대책을 강구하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만일 할 수 없이 허용하게 된다면 이 약관 가운데도 첨삭하거나 개정할 만한 매우 중대한 사항이 있으니 가장 제때에 잘 헤아려야 할 것이며 결코 그 자리에서 구차스럽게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니 폐하께서 하교하시기를 이토히로부미 대사도 말하기를 이번 약관에 대해서 만일 문구를 첨삭하거나 고치려고 하면 응당 협상하는 길이 있을 것이지만 완전히 거절하려고 하면 이웃나라 간의 좋은 관계를 아마 보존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하였다. 이것을 가지고 미루어 보면 그 약관의 문구를 변통하는 것은 바랄 수도 있을 듯하니 학부 대신의 말이 매우 타당하다 하셨습니다. 권중현이 아뢰기를 지금 이 학부 대신이 말한 것은 꼭 허락해주겠다는 말이 아니라 한번 질문할 말을 만들어서 여지를 준비하는 데 불과할 뿐입니다. 하니 폐하께서 하교하시기를 이런 것은 모두 의사의 규례이니 구애될 것이 없다 하셨습니다. 이때 여러 대신이 아랜 것이 모두 권중현이 아랜 것과 비슷하였습니다. 폐하께서 하교하시기를 그렇다면 이 조약 초고는 어디에 있으며 그 가운데서 어느 것을 고치겠는가 하셨습니다. 이하영이 품속에서 일본 대사가 준 조약문을 찾아내어 연속해서 봉진하였습니다. 이완용이 나와 아뢰기를 신의 어리석은 소견으로는 이 조약의 제3조 통감의 아래에 외교라는 두 글자를 명백히 말하지 않았는데 이것이 훗날 끝없는 우환거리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또 외교권을 도로 찾는 것은 우리나라의 실지 힘의 유무와 조만에 달렸다고 하였는데 지금 그 기간을 억지로 정할 수 없지만 모호하게 하고 지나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니 폐하께서 하교하시기를 그렇다. 짐도 고쳐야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머리의 글 가운데서 전연 자행이라는 구절은 지워버려야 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권중현이 아뢰기를 신이 외부에서 얻어본 일본 황제의 친서 부본에는 우리 황실의 안녕과 존엄에 조금도 손상을 주지 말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번 약관은 나라의 채통에 크게 관련되지만 일찍이 여기에 대해서는 한마디의 언급도 없습니다. 신의 생각에는 부득이해서 첨삭하거나 고치게 된다면 이것도 응당 따로 한 조목을 만들어야 하리라고 봅니다. 하니 폐하께서 하교하시기를 그건 과연 옳다. 농상공부 대신의 말이 참으로 좋다 하셨습니다.
이에 여러 대신 가운데는 폐하의 하교가 지당하다고 하는 사람, 이완용의 주장을 찬성하는 사람, 권중현의 주장을 찬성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모두 찬성하는 사람도 있었으나 연석에서 아뢰는 것이 거의 끝날 무렵에는 우리 8사람이 똑같이 아뢰기를 이상 아랜 것은 실로 미리 대책을 강구하는 준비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러나 신들이 물러나가 일본 대사를 만나서 안 된다는 한마디 말로 물리쳐야 하겠습니다. 하니 폐하께서 하교하시기를 그렇기는 하지만 조금 전에 이미 짐의 뜻을 말하였으니 잘 조처하는 것이 좋겠다 하셨습니다. 한규설과 박제순이 아뢰기를 신들은 한 사람의 수석 대신이고 한 사람의 주임 대신으로서 폐하의 하교를 받들어 따르는 데 불과합니다 하였습니다. 우리들 8인이 일제히 물러나 나오는데 한규설과 박제순은 폐하의 명을 받들고 도로 들어가서 비밀리에 봉칙하고 잠시 후에 다시 나와 모두 휴게소에 모이니 일본 공사가 어전에서 회의한 것이 어떻게 결정되었는가를 물었습니다. 한규설이 대답하기를 우리 황상폐하께서는 협상하여 잘 처리하라는 뜻으로 하교하셨으나 우리들 8인은 모두 반대하는 뜻으로 복주하였습니다 하니 공사가 말하기를 귀국은 전제국이니 황상폐하의 대권으로 협상하여 잘 처리하라는 하교가 있었다면 나는 이 조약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으로 알지만 여러 대신은 정부의 책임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여 한결같이 군명을 어기는 것을 주로 삼으니 어찌된 일입니까? 이러한 대신들은 결코 묘당에 두어서는 안 되며 참정 대신과 외부 대신은 더욱 채차해야겠습니다 하였습니다. 한규설이 몸을 일으키며 말하기를 공사가 이미 이렇게 말한 이상 나는 태연스럽게 이 자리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하니 여러 대신이 만류하면서 해명하기를 공사의 한마디 말을 가지고 참정 대신이 자리를 피한다면 그것은 사체에 있어 매우 온당치 못합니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한규설이 다시 자리에 가서 앉았습니다. 조금 뒤에 이토히로부미 대사가 군사령관 하세가와와 함께 급히 도착하였고 헌병사령관과 군사령부 부관이 뒤따라왔습니다. 일본 공사가 대사에게 전후 사연을 자세히 이야기하니 대사가 국내부 대신 이재극에게 폐하의 접견을 주청한다는 것을 전해주도록 여러 번이나 계속 요구하였습니다. 이재극이 돌아와서 짐이 이미 각 대신에게 협상하여 잘 처리할 것을 허락하였고 또 짐이 지금 목구멍에 탈이 생겨 접견할 수 없으니 모쪼록 잘 협상하라는 성지를 전하였습니다. 이재극이 또 참정대신 이하 각 대신에게 성지를 널리 퍼뜨렸습니다. 대사가 곧 참정대신에게 토의를 시작하자고 요청하니 한규설이 여러 대신에게 각기 자기의 의견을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대사가 먼저 참정대신을 향하여 말하기를 각 대신들은 어전회의의 경과만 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가 한번 듣고자 합니다. 참정대신은 무엇이라고 아뢰었습니까? 하였습니다.
한규설이 말하기를 나는 다만 반대한다고만 상주하였습니다 하니 대사가 묻기를 무엇 때문에 반대한다고 말하였는지 설명하여야 하겠습니다 하니 한규설이 말하기를 설명할 만한 것이 없지만 반대일 뿐입니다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외부 대신에게 어떻게 했는가를 물으니 박제순이 대답하기를 이것은 명령이 아니라 바로 교섭이니 찬성과 반대가 없을 수 없습니다. 내가 현재 외부 대신의 직임을 맡고 있으면서 외교권이 넘어가는 것을 어찌 감히 찬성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니 대사가 말하기를 이미 협상하여 잘 처리하라는 폐하의 명이 있었으니 어찌 칙령이 아니겠습니까? 외부 대신은 찬성하는 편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민영기에게 물으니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반대입니다 하였습니다. 대사가 묻기를 절대 반대입니까? 하니 대답하기를 그렇습니다 하니 대사가 말하기를 그렇다면 탁지부 대신은 반대하는 편입니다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하영에게 물으니 대답하기를 지금의 세계 대세와 동양의 형편 그리고 대사가 이번에 온 의도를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외교를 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귀국이 이처럼 요구하는 것이니 이는 바로 우리나라가 받아들여야 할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미 지난해에 이루어진 의정서와 협정서가 있는데 이제 또 하필 외교권을 넘기라고 합니까? 우리나라의 체통에 관계되는 중대한 문제이니 승낙할 수 없습니다. 하니 대사가 말하기를 그렇지만 이미 대세와 형편을 안다고 하니 또한 찬성하는 편입니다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완용에게 물으니 속으로 스스로 생각하기를 협상하여 잘 처리하라는 폐하의 하교에 대하여 이미 참정 대신에 통고가 있었으니 이 안건의 요지가 이미 판결된 셈이다 라고 하고서 대답하기를 나는 조금 전 연석에서 여차저차하게 아랜 바가 있을 뿐이고 끝내 찬성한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니 대사가 말하기를 고칠 만한 곳은 고치면 그만이니 이 또한 찬성하는 편입니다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권중현에게 물으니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연석에서 면대하였을 때에 대체로 학부 대신과 같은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딴 의견은 바로 황실의 존엄과 안녕에 대한 문구였습니다. 그러나 찬성과 반대 사이에서 충신과 역적이 즉시 판결되기 때문에 참정 대신이 의견을 수렴하는 마당에서는 반대한다는 한마디로 잘라 말하였던 것입니다. 하니 대사가 말하기를 황실의 존엄과 안녕 등에 대한 문구는 실로 더 보태야 할 문구이니 이 또한 찬성하는 편입니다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근택에게 물으니 대답하기를
나도 연석에서 학부 대신과 같은 뜻이었으나 의견을 수렴하는 마당에서는 충신과 역적이 갈라지기 때문에 농상공부 대신과 같은 뜻으로 말하였습니다. 하니 대사가 말하기를 그렇다면 이 또한 찬성하는 편입니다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지용에게 물으니 그가 대답하기를 나 또한 연석에서 학부 대신과 같은 뜻이었습니다. 또 내가 일찍이 작년 봄에 하야시 곤노스케 공사와 의정서를 체결하였는데 이 조약의 약관 중 독립을 공고히 하고 황실을 편안히 하며 강토를 보존한다는 등의 명백한 문구가 있으니 애당초 이 사안에 대하여 가부를 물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하니 대사가 말하기를 이 또한 찬성하는 편입니다 하였습니다. 또 이재극에게 다음과 같이 전달해달라고 요구하며 말하기를 이미 삼가 협상하여 잘 처리하라는 폐하의 칙령을 받들었기 때문에 각 대신에게 의견을 물었더니 그들의 논의가 같지는 않지만 그 실제를 따져보면 반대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 가운데서 반대한다고 확실히 말한 사람은 오직 참정대신과 탁지부 대신뿐입니다. 주무 대신에게 성지를 내리시어 속히 조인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였습니다. 이때 한규설이 의자에 앉아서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우는 모양을 지으니 대사가 제지하면서 말하기를 어찌 울려고 합니까 하였습니다. 한참 있다가 이재극이 돌아와서 폐하의 칙령을 전하여 말하기를 협상 문제에 관계된다면 지리하고 번거롭게 할 필요가 없다 하셨습니다. 이어 또 이하영에게 칙령을 전하여 말하기를 약관 중에 첨삭할 곳은 법부 대신이 반드시 일본 대사 공사와 교섭해서 바르게 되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하셨습니다. 각 대신 중 오직 한규설과 박제순이 입을 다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지용, 권중현, 이완용, 민영기, 이하영은 모두 자구를 첨삭하는 마당에서 변론하는 것이 있었으나 이때 한규설은 몸을 피하기 위하여 머리에 갓도 쓰지 않고 지밀한 곳으로 뛰어들었다가 외국인에게 발각되어 곧 되돌아 들어왔습니다.
이근택 및
마침 그때 양편에 분분하던 의견이 조금 진정되어 대사가 직접 붓을 들고 신들이 말하는 대로 조약 초고를 개정하고 곧 폐하께 바쳐서 보고하도록 하여 모두 통촉을 받았습니다. 또 우리나라가 부강해진 다음에는 이 조약이 당연히 무효로 되어야 하니 이러한 뜻의 문구를 따로 첨부하지 않을 수 없다는 문제에 대하여 다시 폐하의 칙령을 전하니 대사가 또 직접 붓을 들어 더 적어 넣어서 다시 폐하께서 보도록 하였으며 결국 조인하는 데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의 사실은 단지 이것뿐입니다. 그런즉 신들이 정부의 벼슬을 지내면서 나라의 체통이 손상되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죽음으로 극력 간쟁하지 않았으니 신하의 본분에 비추어 볼 때 어찌 감히 스스로 변명할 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탄핵하는 사람들이 이 조약의 이면을 따지지 않고 그날 밤의 사정도 모르면서 대뜸 신등 5인을 나라를 팔아먹은 역적이요 나라를 그르친 역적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만일 이 조약에 대한 죄를 정부에다 돌린다면 8인에게 모두 책임이 있는 것이지 어찌 꼭 5인만이 전적으로 그 죄를 져야 한단 말입니까? 한규설로 말하면 수석대의 신이었습니다. 만일 거센 물살을 견디는 지주와 같은 위의와 명망, 하늘을 덮을 만한 수단이 있었다면 비록 자기 혼자서라도 앞장서 밤새도록 굳게 틀어쥐고 갖은 희롱을 막는 등 술수가 없는 것을 근심할 것이 없겠지만 연석에서 면대할 때에는 전적으로 상해 재가만 청했고 외국의 대사와 문답하는 자리에서는 협상하여 잘 처리하라는 말이 성지였다는 것을 성대하게 말함으로써 전제하는 데 구실이 되게 하였습니다. 여러 대신의 숱한 말들이 무력한 지경에 똑같이 귀결되게 하고 빈말로 반대한다고 하면서도 울고 싶고 도망치고 싶다고 하며 거짓으로 명예를 꾀하지 않음이 없었습니다. 그 대의가 이미 결정됨에 미쳐서 조약 초고를 찢어버리거나 인심을 물리칠 수 없었으니 신등 오인과는 애당초 같다 다르다 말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또 외국 대사가 일을 끝내고 돌아간 후 정부에 물러가 앉아서는 정해진 규례도 준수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상소하여 신들에게 죄를 떠넘김으로써 허실이 뒤섞이게 하였습니다. 그의 본심을 따져보면 다만 죄를 면하기 위해 스스로 도모한 것에 불과합니다. 시험 삼아 한규설의 잘못을 논해보면 응당 우리들 오인의 아래에 놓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밖에 반대한다고 말한 대신들로 말하면 처음에는 비록 반대한다고 말하였지만 끝내는 개정하는 일에 진력하였으니 또한 신등 오인과 고심한 것이 동일하며 별로 경중에 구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무슨 연유로 걸핏하면 오인을 들어 실제가 없는 죄명을 신들로 하여금 천지간에 몸둘 곳이 없게 하는 것입니까? 신등 오인은 스스로 목숨을 돌볼 겨를이 없이 하였건만 당당한 제국의 허다한 백성들 속에 깨닫고 분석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이 마치 한 마리 개가 그림자를 보고 짖으면 모든 개가 따라 짖듯이 소란을 피워 안정되는 날이 없으니 이 어찌 한심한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탄핵하는 글로 말하면 반드시 증거를 확실하게 쥐고서야 바야흐로 동철할 수 있는데 저 무리들에게 과연 잡은 증거가 있습니까? 사실을 날조하여 남에게 죽을 죄를 씌운 자에게는 의당 반좌율이 있는 것이 실로 조종의 예법입니다. 무릇 위 항목의 일들은 폐하께서 환히 알기 때문에 곡진하게 관대히 용서하고 차마 신들에게 죄를 더 주지 않았으며 파면시켜줄 것을 아뢰 때에는 사임하지 말라고 권했고 스스로 인책할 때에는 인책하지 말라고 치규하셨습니다. 이는 진실로 신들의 몸이 진토가 되어도 기어이 보답하여야 할 기회이건만 저 무리들은 폐하께서 어떤 뜻을 지니고 있는지도 모르고 날로 더욱 떠들어대면서 치안에 해를 주고 정령이 지체된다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으니 이것은 진실로 무슨 심보입니까? 삼가 바라건대 폐하께서는 나라의 채통을 깊이 진념하시고 속히 법사의 신하에게 엄한 명을 내리시어 이런 혼란스러운 무리들이 무리지어 일어나 구함하는 경우를 만나게 되면 모두 죄의 경중을 나누어 형률을 적용하여 징계함으로써 신들이 실제로 범한 것이 없음을 밝혀주신다면 이것이 어찌 신등 오인에게만 다행한 것이겠습니까?